띠까 띠까. 띠까 띠까.
어, 엄마 이제 큰 나와요. 이제 그만할게요.
시, 띠까 띠까 해야 돼.
치카 많이 했던데요, 지금? 너무 오래 한 것 같은데?
아, 에브, 에브.
아, 음,
먹어줘도 이거 뭐, 이거.
음, 음,
힘들지 띠까 띠까 하다.
음. 고맙습니다.
어,
이제 끝낼게요.
안 돼, 아직도.
아직도 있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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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뭐야?
네.
아, 에, 뭐야?
아, 아.
오, 에.
그만했으면 좋겠어요.
아 해보려면 누가 누가.
아, 에, 뭐야? 아.
아,
오, 오.
아, 아, 왠지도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의사 선생님, 저 이제 그만할래요.
에, 해야 돼.
음, 잘했어.
엄마 거 해줘.
음, 고마워요.